라온아, 짬뽕 맛있어? 짬뽕 먹는 라온이, 우리 잘생긴 라온이. 와, 그거 포크야? 짬뽕 맛있어요. 아유, 라온이 잘 먹는다. 많이 먹어요, 우리 아들. 사랑해요. 빵끝 웃어봐, 라온아. 라온아, smile, smile. 빵끝, 빵끝 웃어봐. Smile. 라온아, smile. 라온아, 라온아, 빵끝 웃어봐. Smile, smile. 빵끝 웃어봐. Smile. 이 박수. 맛있게 먹어요, 우리 아들. 돈가스도 먹고 밥도 먹고, 알겠죠? 네, 신기한 게 많아.